아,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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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목소리 어떤데? 응? 형씨, 우리 로블록스 계정을 걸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
아, 로블록스 계정 안 돼. 땀에다요.
이지랄하고 있는데 행복할 것 같아?
아, 우창조님 낭아 반갑습니다. 괜찮으시냐고요? 괜찮아 보여요. 제 또 다른 인격이 나와서 뭐라 했나봐요. 낭자는 괜찮아요. 낭자는 모든 게 다 행복해. 이렇게 말 안 하면은 낭월 형이 로블록스 계정 삭제 안 됐어요. 님들 낭월 형 좀 혼내줘요. 이렇게 안 하면은 낭월 형이 로블록스 계정 뺏어간대.
야, 행복하겠니? 너 같으면 지금 만우절이라고, 어? 이거 끼고, 어? 이 목소리가 원래 목소리인데
아하, 반가워 반가워
이러면서, 어? 수요 없는 공급을 하고 있는데 너 같으면 행복할까? 야, 내가 지금 이러고 방송하고 있어야 되는데, 어? 막
아, 로블록스 계정 안 돼. 땀에다요.
이지랄하고 있는데 행복할 것 같아? 행복하다 하자. 그렇다고 치자. 어. 빨리 목소리 돌아가라고? 아, 나쁘지 않지 않을까? 갯모해, 갯모해. 아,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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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목소리 어떤데? 어? 이 갯모해 어떤데? 어, 형아야 어떤데?
아이 참, 낭월 형도 진짜 자꾸 장난이나 치고 정말 낭자는 낭자라고. 참고로 제가 낭월 형한테 방송 좀 빌린다 하고 그 대신에 제가 방송 진행에 있어가지고 몇 가지 가격표를 정했거든요. 그거 공지에 낭월 형이 적어줬으니까 참고해주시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이분 지니지니 잼잼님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유입 맞으신가요? 아니면은 뭐 부계인겨? 부계야 아니면 유입이야? 이게 난이거든. 어이 형씨, 지금 밑장 빼는 기야. 어? 밑장 빼는 기야. 어이 형씨 나와봐. 형씨, 우리 로블록스 계정을 걸고 한번 얘기를 해볼까?
그러면은 제가 지금 유입이 왔는데 해놓고 지금 로블록스 계정을 걸고 씨부레 해응을 안 하겠다고 염병을 떤 거네요. 와, 센즈! <laughs> 아, 센즈 아시는구나. 아유, 죄송합니다, 유입분. 이게 제가 좀 예민해가지고요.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오늘 해응을 절대 안 하고 싶었거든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뭐 팔로우가 한 명이 늘어났으니까 해응을 해야겠죠?
자, 내가 왜 이걸 한다 했지? 내가 왜 이걸 한다 했을까? 자우야, 정신 차려. 넌 지금 낭자야. 난 지금 낭자다. 난 지금 낭자야. 뇌이징에 나 지금 대가리 속에 세뇌시켜. 난 지금 낭자야.
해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아, 해응. 하, 순간 제2의 인격이 나와가지고 깽판을 칠 뻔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